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이일 라리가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지로나 홈에 발렌시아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자, 그러면 지로나와 발렌시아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저의 모든 분석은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구십칠 회차, 구십팔 회차, 자, 가족방에서 프로토픽 받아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처럼 프로토픽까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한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이런 조합픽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 돈 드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지로나 대 발렌시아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밤 열 시에 무니시팔 데 모니리비라는 지로나 홈에 발렌시아가 원정 경기에 나서죠. 현재 십일 승 이 무 일 패로 승점 삼십오 점에 이 위를 기록하고 있는 지로나고, 발렌시아는 오 승 사 무 오 패로 승점 십구 점에 구 위를 기록하고 있는 발렌시아입니다. 자, 발렌시아가 원정 경기에 나서고 각 팀 뭐 최근 분위기를 보시면 지로나는 자, 다섯 경기 중에 현재 뭐 성적이 너무 좋죠. 리그 성적만 해도 사 승 일 무로 지금 승점은 다 챙기면서 분위기는 좋고, 거기다가 홈, 홈이라는 경기를 가지고 있고, 그에 반면 발렌시아는 카디스한테 이기고 빌바오한테 비기고 그라나다한테 이기고 레알한테 졌지만 셀타한테 비기면서 현재 공식 다섯 경기는 이 승 이 무 일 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는 발렌시아의 모습입니다. 자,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십팔 년 오월 십삼 일부터 다섯 경기를 보시면 발렌시아가 이기고 지로나, 발렌시아가 이기고 발렌시아가 이기고 마지막 경기에 이번 연도는 지로나가 이기면서 상대 맞대결은 지로나가 이 승 삼 패로 발렌시아한테는 조금의 밀리는 모습은 있지만 그래도 최근 분위기는 지로나가 훨씬 더 위에 있고, 그에 반면 국내 구매를 보시더라도 자, 일반승은 지로나 승으로 일 순위로 압도적으로 몰려 있습니다. 자, 그에 반면 해외 배당을 보시게 되면은 해외 배당은 일단 지로나 쪽으로 정배를 지정해줬죠. 일 점 칠 배당 정도의 배당을 주면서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발렌시아는 다섯 배당의 정도의 배당을 줬죠. 다섯 배당을 주면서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에 반면 무승부 현재 네 배당을 줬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로나와 발렌시아로 짧게 한번 보셨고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결론까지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지로나와 발렌시아로 자, 경기 양상으로 내게 되면은 지로나의 승리를 봅니다. 발렌시아도 모스케라와 파울리스타, 가야 등 베테랑 수비진의 안정감이 있는 팀이지만 원정 경기력은 충분히 떨어지고 가르시아와 헤레라가 중원을 장악하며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것으로 봐지고 있고, 포르투와 치간코프가 침투로 해결할 지금 분위기가 너무 지로나 쪽으로 홈팀이 승리할 것으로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지로나 승과 자 언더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